어떤 가수의 시간은 숫자로 기억되고 어떤 가수의 시간은 장면으로 남습니다. 그리고 드물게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품는 이름이 있습니다. 무대 위에서의 기록과 무대 밖에서의 진심, 팬들과 나눈 시간과 스스로 증명해온 결과까지 한 해의 끝은 늘 숫자와 기록으로 정리되지만 어떤 순간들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여운을 남긴다. 특히 한 사람의 이름이 성과가 아니라 시간으로 기억될 때 우리는 그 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말할 수 있다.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며 대중이 가장 많이 떠올린 이름 중 하나는 단연 별표 별표 송가인 별표 별표이었다. 팬들과의 만남, 유튜브 실버 크리에이터 어워드 수상, 그리고 음악적 무대적 확장까지 송가인은 단순히 바쁜 한 해를 보낸 것이 아니라 의미와 방향이 분명한 한 해를 완성했다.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송가인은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에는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을 돌파하며 수상한 유튜브 실버 크리에이터 어워드가 담겨 있었고, 그 옆에는 생일을 기념해 열린 팬미팅의 따뜻한 현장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. 환하게 웃으며 실버 버튼을 들고 있는 그의 모습. 송가인은 정말 대단해 라는 문구가 적힌 케이크와 꽃다발은 그 자체로 한 해의 결산처럼 보였다. 숫자로는 십만 명. 그러나 그 이면에는 오랜 시간 축적된 신뢰와 사랑이 있었다. 송가인이 공개한 또 다른 사진들은 생일 팬미팅 가인의 날위 비하인드 장면들이었다. 십이월 이십일 열린 이 팬미팅은 단순한 생일 이벤트가 아니었다. 팬들에게는 한 해 동안 함께 걸어온 시간을 돌아보는 자리였고, 송가인에게는 스스로에게 잘해왔다 고 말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. 흰 셔츠에 검은 스커트를 매치한 단정한 스타일. 이전보다 한층 성숙해진 메이크업은 그가 지금 어떤 시점에 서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. 화려함보다 안정감, 과장보다 진정성이 중심에 있었다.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현장의 분위기였다. 풍선으로 꾸며진 공간 속에서 송가인은 팬 한 사람 한 사람과 눈을 맞추고 웃고 대화를 나눴다. 무대 위의 스타와 객석의 팬이라는 경계는 이 자리에서 의미를 잃었다. 그는 노래로 감동을 전하는 가수이기 이전에 함께 시간을 나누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 있었다. 이 따뜻한 장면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역시 송가인답다는 반응이 이어졌다. 이러한 감동의 배경에는 분명한 음악적 성과가 자리하고 있다. 송가인은 네 번째 정규 앨범 개인 들을 통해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다.
해당 앨범은 트로트 여성 가수 기준 초동 판매량 최고 기록을 경신하며 장르의 한계를 다시 한번 넘어섰다. 단순히 잘 팔린 앨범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현재에도 강력한 시장성과 대중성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한 사례였다. 타이틀곡 가인이어라가 지닌 의미는 더욱 특별하다. 이 곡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수록된 최초의 트로트 곡이라는 상징적인 기록을 남겼다. 이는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와 교육의 영역으로 확장되었음을 의미한다. 교과서에 실린다는 것은 그 음악이 하나의 문화적 기준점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이기도 하다. 송가인은 이제 무대 위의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이름이 되었다. 활동의 폭 역시 멈추지 않는다. 송가인은 약 칠 년 만에 티비 CHOSUN 위 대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미스트롯 사 별표 별표의 별표 별표 마스터 심사위원 별표 별표로 복귀했다. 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그의 위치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다. 한때 경쟁의 무대에 섰던 가수가 이제는 그 무대를 평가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위치에 선 것이다. 그의 조언 한마디, 시선 하나에는 경험과 책임이 담겨 있다. 그리고 시선은 이미 국경을 넘어가고 있다. 송가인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콘서트를 예정하고 있다. 이는 단순한 해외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 확장을 상징하는 행보다. 케이팝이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로 해외 무대에 선다는 것은 여전히 도전적인 선택이다. 그러나 송가인은 그 도전을 가능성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받아들이고 있다. 그의 음악이 지닌 서정성과 정서는 언어를 넘어 공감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그 바탕에 있다. 이 모든 흐름을 하나로 묶어보면 송가인의 이천이십사 년은 단순히 성과가 많은 해가 아니었다. 팬과의 약속을 지키고 음악적 기록을 새로 쓰고 다음 무대를 향한 준비를 차분히 이어간 한 해였다. 실버버튼은 숫자의 증거였고 팬미팅은 마음의 증명이었으며 앨범과 무대는 그의 현재 위치를 말해주었다. 전성기는 종종 선언으로 오해된다. 그러나 송가인의 전성기는 말이 아니라 결과로, 분위기가 아니라 기록으로 증명되고 있다. 그리고 그 흐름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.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의 모습이 유독 단단해 보이는 이유는 이미 다음 해를 향한 길 위에 서 있기 때문이다. 팬들과 함께 웃으며 마침표를 찍은 이 연말의 장면은 어쩌면 더 큰 문장을 시작하기 위한 쉼표에 가깝다.